자리를 빨리 잡아야겠네.
아, 앉을 데가 없네.
이제 태닝 못 하겠는데? 아, 바다 깨끗하네요, 여기도. 색깔이 좀 다르네.
라차가 극찬을 했던 이유가 있구나.
어. 저쪽 해변은 우리 업체가 아니라서 조심하라고. <laughs>
Uh, check the look because we have uh, some ant, the red ant,
어?
아?
the red ant in the chair. Just check, be careful because the red ant, you know the red ant.
아, 뭐, 뭐?
개미가 있다고 뭐 체크한 이게 개미 개미들이 문대요.
아, ant. 아, 배고파요? 배는 안 고프죠?
응, 배는 안 고프다. 맥주 한잔 하고.
응. Can I make an order? Uh, two Singha big bottle uh, with ice cup three, please.
Sing, okay, big. Three hundred ค่ะ
어, 왜 이백 바트지?
You have big?
Big size라.
아, big size 백오십인데?
어,
어. 아니, 이백 바트를 거실러 달라고 한 건가 보다.
아, 아 그런가 보다. 오백 바트 줬다.
아. <gasps> 맛있겠다. <gasps> 계란 봐봐.
이런 거 맛있겠다. 이거 오징어 요리가.
아, 오징어 튀김.
응, 맛있긴 하겠다.
응. Enjoy, 리사.
그러니까
<laughs> 솜땀.
ปูปูหนึ่ง
เจ๊มานั่งนี่ไหม
เท่าไหร่สองร้อยสองร้อย บิ๊กแม่ค่ะเบียร์
Thank you.
ลงให้เป็นสี่ฟองให้หน่อยนะขอน้ำแข็งสามแก้ว
Ice cup, please. Okay.
ไอ
Ice, 어, ice cup. Three.
อ่ะน้ำนะน้ำแข็งสาม อ่ะเนี่ยหน่อยมาม่าจานนึง
음. Thank you.
Thank you.
โอ้โอ้โอ้
뒤졌다.
색깔이 되게 연하다 얘는.
짠.
짠.
아, 살겠다. 그러니까 필름 사진을 많이 안 찍었네.
그러게요. 처음에 좀 찍고 그냥 거의 안 보여.
어.
움직여요. 이 소라 같은 죽은 척 한다. 움직이고 있어요.
뭐지? 어?
움직이죠. 움직이다.
음.
봤나? 없어요.
집게개인가? 어? 얘도야, 얘도.
왜? 아, 오, 우와.
집게개.
개네.
응. 떨어졌어.
신기하다. 오. 아이.
나 너무 무서워.
이러다 다 죽어.
<laughs>
<laughs>
집게개가 많네, 여기. 아, 확실히 저쪽이 더 쾌적하다, 여기보다. 리뷰 막 찾아봤을 때 여기 막 더럽고 화장실도 진짜 별로라고 막 써있거든요?
코랄?
예.
응, 응, 응.
나 갔는데 화장실 반얀트리.
화장실 근데 뭐 공연이랑 아, 말.
<laughs> 내가 화장실 가면 바로 느낄 거야.
<laughs> 궁금하네.
예. 일단 샤워하러 갔을 때 봐봐요. 바로 이해할 수 있어. 사진 찍어놨는데 안 보여줄게요.
어.
이런 분위기야. 아, 여기 약간 서피비치인데?
응.
<laughs> 이제 반대쪽 끝까지 가봅시다.
응.
아니면 야시장을 가야 되는데.
그러게요. 그 아소리가 말해준 그 야시장 가서 그거 해산, 해, 응, 해산물 먹어도 되고.
Seafood market. 거기는 낮에 가도 돼요.
응. 괜찮겠지 근데?
네, 여기 있다. 또 내려갔어.
한국에
저도 못 올라가게 해놨어요. 더 들어가도 되겠다. 있어요? 찍을 수 있어요? 어, 이제 여기서부터 반얀트리야.
어디?
여기 리조트인 것 같기는 한데 영업을 지금 안 하는 것 같아.
응.
그쵸? 반얀트리.
아,
이렇게 돼 있어.
아, 이 샤워기에?
예. 네.
뭐, 그 제품은 없네?
없죠? 그냥 바닷물만 씻어내는 용도로.
Please. 아. 아. Thank.
그냥 배 한 척에 그냥 가족.
예, 그냥 진짜 몇 명 안 가고. 아, 맞네. 같은 데네. 바이바이. 아, 그럼 우리 아까 사진 찍었잖아요.
어디?
이따 봅시다. 와우, 누워서 술 먹네?
누워서 본다고? 누워서.
어. สวัสดีค่ะ.
그러니까
Two people. 와, 작살난다.
많다.
예. 오.
Open mic 있어.
오픈 마이크 어디?
Two. 오, 예.
아, 와, 여기도 있네.
와, 좋다 여기. 잘 찾았네요. <laughs> 어, 브라운 찾는 데가 약간 다 성공인데?
아, 이거 먹는 건 잘 먹어야지.
그니까.
아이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laughs> 우리 이것저것 다 시키죠.
네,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어.
어. 와, 씨, 탄두리 치킨도 있어.
가성비가 꽤 괜찮은 편이라고 그랬는데.
그러네요. 케밥도 있어 심지어. Pork rib 이것도 괜찮고 beef steak도 있고 양고기도 있네.
<laughs> 노래, 노래 부르고 계시는데.
네, open mic라고 아까 써있더라고요.
어,
얘는 꼬치,
어, 어, 꼬치도 아까 보니까 맛있겠더라.
어, 랩도 있고 파니니는 안 먹을 것 같고.
우리.
<laughs> 피타가 뭐야? 이거 처음 보는 건데? 인도 음식도 있고 이란 음식도 있어. 버거는 필요 없고 샐러드 같은 것도 안 시켜도 되겠다, 그쵸?
그럼 이 고기류들이랑 샐러드랑 이렇게 해서 먹을까요?
좋아요.
맥주랑 해서.
그리고 디톡스 음식도 있고. 와, 여기 여기 이란 애들 빡세겠는데? Protein 아이스크림도 있어. 칵테일도 있고 long tea 있네. Together. 오케이. 스테이크, pork rib. 이게 약간 그리고 샐러드. 와, 큰 거 시켜서 큰일 날 뻔했다.
배에서 먹은, 어.
치웠네.
Hello.
얼마 나왔어요?
One thousand eighty baht.
오케이. 천백 바트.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까 잘 먹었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아, 아까 걔네다.
발을 빨고 있어.
안녕.
아요. 엔씨 삼칠공구.
번호?
이 사람 왜 오다 멈췄지?
신호 걸린 거 아니에요? 너 겁쟁이구나? 겁쟁이구나? สวัสดีค่ะ. I have to reservation two people, two person. Okay.
Yes, yes. You want drink some water?
Yeah, yeah, please.
예.
오씨, 왜 이렇게 싸?
어?
오일 마사지 이백 바트인데요?
어?
아, 여기 있다. 오일이랑 풋 마사지 구십 분에 삼백 바트. 어, 아까 그거 딱인데요.
이렇게 싸요 여기? 개꿀이네.
짱이다, 가격.
야, 여기 왜 이렇게 싸요?
어, 좋으면은 내일 또 와도 되겠다, 이제.
말도 안 돼. 응, 응, 그러니까요.
예, 가까운데.
가까우니까.
오토바이 타고.
응.
아, oil and foot massage. Then, yeah.
ninety minutes. Okay, two.
Two.
야.
Okay.
สวัสดีค่ะ.
<laughs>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음. 네.
โอเค
<laughs> 오.
โอ้
아, close.
บอกเว้นเว้นเซเว่นกะลอน ไปไหมกะลอน ไปไปทุกชิปฮะโรงเรียนอำเภอแน่นอนมา Let's go.
어. 아. 어. 어, 바로 앞에요.
아, 그러면 끝내 여기 가셔도 될 것 같아.
어. ขอบคุณค่ะ.
ครับ ครับ
아,
ขอบคุณค่ะ. 시원하다.
감사합니다.
สวัสดีค่ะ.
아, 사야겠다.
이거, 어, 가는 길에 사.
오일.
아, 잠깐만, 누구지? Hello?
Pocket? Forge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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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파인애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Just okay. Thank you. <laughs> Thank you, boss. Bye bye.
<laughs>
Bye bye. 처음에 뭔 소린가 했네.
밥을 팁으로 줬네?
처음에 애플 얘기해갖고 그래서 아, 브라운 폰 두고 왔나 했는데.
아, 어?
어?
근데 이거 오 원짜리.
아니에요. 이거 십 바트예요.
아씨.
<laughs>
오케이.
Thank you. 안녕.
집에 안 갔냐?
에이티엠기도 여기 있네요.
어, 어,
내일 해봅시다. 짱이다. 데려다주고. 그러다가 다 닫았어. 잖아요.
어.
신도시에.